파리 패럴림픽에 수영 국가대표로 출전한 이인국 선수의 가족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GOODTV 대표 프로그램 달리다굼에서 성도들의 기도와 응원을 소망했습니다. 김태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팔 년 전 열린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패럴림픽, 우리나라 이인국 선수가 힘차게 물살을 가릅니다. 역영 끝에 이인국 선수는 남자 수영 백 미터 배영 결승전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에서 삼 분가량 늦는 바람에 실격 처리된 아픔 이후라 가족들의 기쁨은 더 컸습니다. 지적장애를 가진 이인국 선수는 이천십칠 년 세계장애인 수영 선수권을 석권하며 세계 정상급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 장애인 남자 수영의 대들보 이인국 선수. 올해 패럴림픽에서도 포디움에 서는 것을 목표로 당당히 파리에 입성했습니다. 전 국민의 관심과 응원이 이어지는 가운데 그의 활약을 바라는 소중한 전화 한 통이 굿티비에 걸려왔습니다.
까지도 가면서 지금 가시고 파리까지 가시고 패럴림픽에 출전하는 이인국 선수를 위해 기도하고자 굿티비 달리다굼에 외할머니께서 기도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럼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이정기 목사입니다.
생방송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굼 프로그램에 전화 연결된 이 선수의 외할머니 원순애 권사. 통화하는 내내 손주에 대한 사랑을 드러낸 원권사는 이인국 선수가 좋은 성적을 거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모아주길 염원했습니다.
네.
우리 그 할머님이, 권사님이 한번 응원 한마디, 응원 한마디 해주시죠.
네. 우리 인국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파리 하늘에 대한민국 첫 태극기를 날렸으면 좋겠다.
<laughs> 예, 예.
화이팅!
아, 이거 금메달 따면 태극기와 함께 애국가도 막 울리잖아요. 예, 그렇게 되어지기를 기도할게요.
네.
이인국 선수의 향후 진로를 밝힌 원권사는 은퇴 후 언어장애를 극복해 코치로 쓰임받기를 소망했습니다.
언어 부족입니다.
언어가 부족해요.
네, 그래서 이제 지적장애인으로 지금 있거든요.
어, 지적장애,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언어, 언어가 잘 할 수 있도록 여태까지 한 이십 년간 목사님들이나 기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낫는데, 그래도 이제 좀, 그래도 장애인들을 가리키고 이제 좀 영, 네.
예, 예, 예. 아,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이정기 목사는 원권사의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더 또 많은 장애, 장애를 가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코치하는 그 코치로 아버지, 아버지 계속 아버지 사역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아버지 가르치려면 아버지 언어 장애가 극복되어져야 돼요.
네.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아멘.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해 다시 한번 패럴림픽 정상을 노리는 이인국 선수.
가족과 굿티비 달리다굼의 기도처럼 그간 기울인 노력과 수없이 흘린 땀방울이 가슴 벅찬 성과로 돌아오길 응원합니다. GOODTV 뉴스 김태용입니다.